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쿨맨 팝업루프 사륜구동 캠핑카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사 년, 주행거리는 만 천 킬로미터, 오 인승 경유 차량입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사백 암페어, 태양광 삼백 와트, 인버터 삼 케이, 그리고 청수 오십 리터, 오수 이십 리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외부에는 어닝과 어닝 등이 있고 입구 쪽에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팝업루프 덕분에 천장이 탁 트여 있어 실내가 답답하지 않습니다. 이 열 시트를 접어서 침대 공간으로 변환하여 취침 및 휴식이 가능합니다. 이 층 루프 텐트에서도 캠핑 분위기를 즐기며 취침이 가능합니다. 실내 우측에는 주방 겸 테이블 공간이 있습니다. 테이블을 확장시켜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방 위쪽에 인테리어에 방해되지 않게 매립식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 컨트롤 패널이 있습니다. 팝업 루프에는 티비와 온수매트가 있어서 따뜻하게 휴식이 가능합니다. 넓지는 않지만 천장이 트여서 답답하지 않게 캠핑이 가능한 신차급 캠핑카입니다. 이상으로 렉스턴칸 캠핑카의 소개를 마칩니다. 차량 가격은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카페나 전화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